이 몸은 바쁘다능. 함부로 말 걸지 말라능. <laughs> 어서 와요.
어? 표정이 되게 밝아지셨네요. 좋은 일이라도 있었나요?
데이비드 국장님이 복귀하셨잖아요. 이제 지부장의 탄핵에 성공하기만 하면 나도 감찰요원 자리를 되찾겠죠? 항체의 복제가 끝나면 유하나 양도 원래대로 되돌아올 거고요. 이제야 모든 일이 순조로워지는군요.
그러게 말이에요. 이번 임무만 끝나면 노래방 가서 실컷 노래나 부르려고요.
<laughs> 그래요. 난 이번 임무가 끝나면 밀린 애니메이션이나 좀 봐야겠군요. 아무튼 난 이제부터 지부장 탄핵을 위한 서류를 준비할 거예요. 캐롤리엘 요원한테 가서 아직 항체 분리와 복제 작업이 안 끝났는지 확인해봐 주세요. 게으름 피우지 말고 일하세요.
의료 지원이 필요한가요? 아, 마침 잘 왔어요. 지금 막 항체 주사가 완성됐어요. 이걸 주사하면 유하나 양의 차원 종화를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이론상으론.
해내셨군요. 전 언니가 해낼 줄 알았어요. 그럼 얼른 주사를 놓자고요.
Yes! 이걸 곧장 송은이 경정한테 전달할게요. 특경대 대원들이 총탄 대신에 주사기를 장착하고 반냉동 상태에 있는 유하나에게 발사할 거예요. 곧 결과가 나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요. 아, 그 사이에 우정미를 만나보지 않겠어요? 이 항체 주사를 만드는 일에도 우정미의 도움이 컸어요. 내가 직접 고맙다고 말하고 싶지만 솔직히 이젠 한계거든요. 어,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네요. 그러니까 나 대신에 당신이 가서 우정미한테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줬으면 해요. 약이 필요해지면 또 와요.
왜? 무슨 일 있어? 음, 음.
정미야! 정미야! 정미야!
아, 아, 깜짝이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질러?
아, 자고 있었어? <laughs> 내가 깨운 거야? 그럼 미안해.
안 잤어. 그냥 잠깐 뭘 좀 생각하고 있었을 뿐이야.
그래? 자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뭐, 그건 됐고. 네 덕분에 항체 주사가 완성됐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캐롤 씨가 고맙다고 전해달래. 그리고 나도 너한테 고맙다고 하고 싶어. 고마워, 정미야.
아, 그, 갑자기 진지한 얼굴로 왜 그래? 난 그냥 옆에서 거들었을 뿐이야. 쓸데없는 소리 말고 어서 하나를 구해오기나 해.
그래, 나한테 맡기라고. 그리고 아, 아이,
아, 뭐야? 갑자기 왜 남의 얼굴을 만지는 건데?
거기 침자국 있었거든. 이제 지워졌어.
저, 정말이야?
그랬다니까. 그동안 잠도 안 자고 일하느라 피곤했나 보지? 가서 한숨 자.
난 안 잘 거야. 이렇게 된 거 결말을 볼 때까지는 눈을 크게 뜨고 있을 거라고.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이 서유리가 금방 끝내고 올게. 널 위해서라도.
아, 이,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가기나 해. 가서 어떻게든 좀 해봐.